내가 hello, 찐우 친구, 찐우 베이비 친구 <laughs> 시원시원해요. 할머니니까 이제 베이비들하고 놀아야지. 어떡해. 베이비하고 수준이 딱 맞아. 근데 또 한자고 마음은 아니야, 아니야. 어른들하고는 못 놀겠어. 내가 어른이 아니야. 어르신인 줄 알더니 가면은 막내요. 어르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전부 어르신이야. 알밤에 쪄가지고 겨울은 긴긴 겨울아 그나저나 기도심 중보기도심 이렇게 기도하면서 여러분의 세계 평화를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하세요. 기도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우리는 마리아 성전이요. 온누리 마리아 성전으로서 기도하는 어머니예요. 어머니 기도인데 맨날 코로나 때문에 지금 코로나인지 오크론인지 뭐 입이 심심한 침묵은 금이다. 팥떡. 또 뭐 심심한 먹거리가 또 막 와요. 알아서 제가 하나님도 하늘만 하늘에 매인 사람들이라 하늘시, 하늘시, 천국시, 천국시. 아니, 그들은 여가 무릉도원이가, 여가 무릉도원. 내 마음이 무릉도원. 일단 어딜 가나 무릉도원이야. 그리고 지옥불 속에서도 우리는 뭐라 그랬어? 사슴이, 찌듯이 기뻐하면서. 하여튼 사람들이 막 입으로 막 뭘 막 뱉어내. 막 만들어갖고 막 시뮬레이션 뭐 써가지고 또 막 가만히 안 있어. 어머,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뭐 벌써 미래에 뭐 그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이라 그러지. 하나님, 하나님, 우리는 한 울림, 우리 다 하늘에 우리 다 하늘 자식이요.
뭐라 했어요? 점치고 이런 거 하지 말라 그랬는데 자꾸 막 점을 알 수 없어. 내일 일은 난 몰라. 내일 일은 난 몰라요. 하루하루 살아요. 불행이나요 행함도 알 수가 없어요. 오늘 밤에 우리가 네 영혼을 콜링하면 다 누구 것이 되겠냐 그랬거든. <laughs> 그래서 오늘 아주 그냥 천년만년 살 것 같이. <laughs> 그러면 그거 착각이고 촉각은 노망이 지름길이라고 그랬어요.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그게 문제야. 오늘 그럼 되는 대로 먹는 거지. 있는 거 그냥 주워 먹고 사는 거야. 뭘 먹을까? 뭘 입을까? 너무 고민하다 여기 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. 근데 어느 날 보면 사람인지라, 응? 당장. 근데 우리가 그런 걸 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. 응. 세치 혀를 조심하라. 초현실주의, 실용주의가 돼. 샘샘시지. 실용은 미국 실용주의야. 아메리카. 우리가 제 아메리카 드림 됐잖아요. 코리아 드림 됐는데. 어? 희망 코리아. 중국도 우리나라 많이 와서 일을 많이 하잖아. 일을 안 하니까. 그러면서 일자리 없다 그래. 뭐든지 해야 돼. 그냥 내가 당장 체험적인 삶이야. 인생은 삶의 체험 현장이거든. 그래서 내가 부닥쳐봐야 해봐야지 뭘. 하다 보면 뭐 답이 나오지. 꼭 남의 밑에 가서 뭐든 다 뭐든지 해봐야 돼. 공부라, 공부. 일이고 다 공부니까 그 놀이 플레이 게임이야.